임자.
나 똑같은 생각했어.
구독 취소.
구독 취소. 오.
이거가 왜 구독 취소야?
아니, 씨가 구독 취소라고 했어요.
구독 취소의 반대가 뭐지?
임시구독. 어, 둘 셋 다.
임시구독.
내가 했잖아.
들리세요 지금? 아 진짜 못 들었어. 너가 임시구독했다고?
어.
들리세요?
어렵다. 스마트폰 불가능 제어.
스불제?
스마트폰 불안 증세.
스마트폰 분리하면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나 이거 어디서 봤었는데 심지어.